빠쁨.
빠끈.
빠쁨.
<laughs> 유진아, 안녕하세요. 유진이, 유진이네입니다. 유진아.
야.
유진아. 야, 자, 여기 봐봐봐. 유진, 유진아, 여기 봐봐. 안녕하세요. 유진이네입니다.
야.
유진아.
야.
<laughs> 오늘 유진이 엄마 생일이라서 지금 잠깐 외출했는데 미역국 한번 끓여주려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
응? 네? 엄마 생일이잖아.
끼.
생일 축하해, 엄마.
끼.
네? 네?
네.
유진아, 네?
네.
유진아, 아빠 뺨뺨?
삐.
뺨뺨. <laughs> 아이고, 미역이 많이 불었네? 자, 이제 시작을 해볼까? 오. 유진아, 아빠는 이 노래가 제일 좋더라. 유진이는? 이제 중불로 한 이십 분 끓여야지. 음, 뭐 어디서네. 벌써 맛있겠다. 벌써 맛있겠어. 그러면 미역국이 끓는 동안 반찬 한번 만들어 볼까? 물때. 아, 죽이네.
유진아, 엄마 언제 와? 엄마 왜 안 와? 잘 몰라? 음, 엄마 보고 싶지? 유진아, 아빠랑 요리해 봅시다. 자, 유진아, 여기야, 여기. <clears throat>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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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여기 오세요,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오세요. 응. 자, 여기 앉으세요. 요리를 해볼게요. 유진아, 아빠니 당근 주세요, 당근. 당근, 닌징 주세요. 유진이, 어려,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네, 저거 가져가. 저 주세요. 식, 식판, 식판 주세요, 식판. 자, 여기 오세요. 예, 앉으세요. 아빠가 요리해 줄게요. 어, 유진, 나스와? 나스와? <clears throat> 여기 오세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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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는 꽁 했네. 응, 따꿍. 아빠 따꿍. 아빠 따꿍. 아빠 따꿍. 앉으세요. 응, 앉으세요. 보자. 보자, 보자. 아팠어? 보자, 보자. 괜찮아? 이따 해. 유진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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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닌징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네. 식빵 먹을 거야? 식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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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유진이 빵 하나, 아빠 두 개. 아빠 두 개 먹어도 돼? 응. 유진 햄버거 타베요? 유진 햄버거 드세요? 햄버거, 아. 아. <laughs> 아빠도 한 입 먹어도 돼? 음. 아이고, 맛있네. 어.
<laughs> 어, 엄마 왔다, 유진아, 엄마 왔다. 유진아, 엄마. 유진아, 엄마, 이리 엄마 왔네. 가자, 가자. 엄마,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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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clears throat> 가자, 가자, 가자. 엄마. 누구세요?
엄마.
유진 여기 좀. 엄마. 엄마 왔네, 유진아. <laughs>
야!
キャーキャー。아이고、いい匂いがするね。
응? 유진아, 엄마가 선, 선물 있대.
ユジナプレゼントだよ。
엄마가 뭐 사왔네?
はい。
Again.
あ、ありがとうした。ちゃんと偉いね、ユジナ。ありがとう言えるんだ。
<laughs> 근데 오늘 엄마 생일인데 유진이가 선물 받았네? 아이고. 에? <laughs> 또 하나 더 있네? <laughs> 왜 뽀했어? 유진아, 왜 뽀했어? 아이고, 예쁘네. 유진아, 예쁜 손수건 받았네.
ユジナ、これなんだかわかる？ <laughs> かわいいでしょ？ユジナが好きなスヌーピーだよ。
여보, 어때?
아이고, 맛있겠네.
내가 만들었어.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Again.
아장.
Again.
유진아, 엄마 생일 축하해요. 엄마 생일 축하해요.
パチパチパチ。
<laughs>
お水飲む？マママ。
유진아, 물 먹어. 먹자.
아빠.
<laughs> 乾杯。
빠빠이. 여보 생일 축하해.
こぼれちゃうよ。
유진아, 엄마 생일 축하해.
パチパチパチ。
빠지 빠지 빠지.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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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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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あ、 飲 んで 飲んでい いよ、飲んでいいよ、飲もう。お水飲んでいいじゃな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유진아, 축하합니다.
<laughs> はいはいって、はいはいって。
<laughs> 저기요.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빠찌!
유진아 엄마 쯔! 엄마 쯔! 아이고.
油が많이油だらけになったよ。うん。맛있네。
음, 더리마해죠. 일본은 여보 생일날 뭐 먹어요? 한국은 미역국 먹잖아.
음, 몰라. 케이크.
케이크? 유진아, 어딨지? 아, 역시 먹을 때는 아, 무섭다. <laughs> 천천히 드세요.
까까. 아빠.
<laughs>
아빠.
乾杯。
바이바이. 응. 유진아, 고기가 좋아, 야채가 좋아?
ははは何言ってんのこの人。はこぎ。
아, 当たり前ってことなの? 고기가 좋다? 갖다 주겠다.
응, 다 먹었어요. 맛있었어요.
그래.
今日はいいね。おっぱが全部してくれる。
いつも 아니고?
うん、いつもじゃないよ。
뭐 いつも全部捨て그러죠.
うん、してくれないよ。ふきふき。
응, 서. 엄마 도와주고 있어, 아들. 착하네.
お口ふきふきしてください。
응, 자.
チュチュチュチュ。
응.
미역국 감사합니다.
<laughs>
미역국 감사합니다.
잘 먹었어?
음, 많이 먹었어요.
응.
나, 응, 응.
야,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래?
까예.
유진아 사랑해.
까예.
사랑해.
아진이, 아진이 사랑해. 사랑해.
까예.
<clears throat> 사랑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